에어컨이 오토야?
아니, 최대한 해봅시다.
예, 아니,
빨라졌다는 거야, 에어컨이, 그죠? 예전보다.
예.
점화가 빠르다는 거야, 쉽게 말하면.
예.
한참 있다는 것보다 빨리 되는 게 좋잖아. 그래, 연료가 덜 먹는 거라고.
에어컨이 계속 똑같은 그, 그 뭐 소리로 나는 게 아니라 약해졌다가 그대로 됐다, 약해졌다가.
음. 네, 예. 네. 그게 먼저 가더니 쭉 붙어서 한참 따라갔다는 거야.
예.
붙어서.
그런 거예요.
빨리 꺼졌다는 거지, 에어컨이. 감사해. 진짜 정답하셨어.
예.
이제서야. 됐어요. 네. 아무튼 잘 한번 써보시자고요. 예. 폐차할 때까지 쓸 거니까. 예, 예.
알았어요.
예, 영업 나가신 거예요?
예.
아, 그래. 안전운전 하시고요.
예.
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
예, 예. 자, 기사님도 한번, 시-
저는 좀 이따.
우리 가야 돼.
예, 전 전화번호 알려드렸어요.
우리, 아, 그렇다고? 예, 예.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 건너가게, 이제.
저는 지금 한, 한 아홉 시, 열 시쯤에.
해동상운. 음, 있다고.
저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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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길방 안 돌아.
이제 넘어가야 운전. 아, 그래요?
사장님 지하철역에 내려줘서.
예, 예, 제가 알아서 할 거고요. 예.
아, 우리는 이제 서울 어차피 갈 테니까 저 형님은 식사 대주고 가려.
예, 예. 자, 회장님. 그 에스오는 그 아니라면 뗄 겁니다, 무조건. 그 빼야 차가 안 가야 그런 소리 하는 데니까. 아, 차가 안 간다니까. 답답해서.
형님 차 너는 오시면 식사, 형님 식사 오시.
먹으러 가자고?
아니, 그래도 밥은 먹거리는 해줘야지.
야, 저기, 가만 있어봐. 자, 자네는 어떻게 하려 되냐? 네? 나 그냥 인천 넘어갈 거고, 네. 인천 내려주고. 아, 진짜. 어디로 갈 거지? 네? 너 어디로 갈 거야?
저요?
어.
여기나 버스 타는 데 가면 돼요.
그럼 이거 타고 가다, 나, 난 이거, 이거 바로 넘어갈게. 어? 내일 보세요. 어? 어. 내일 와서 얘기하고. 예, 예, 예.
고생하셨고, 고생하셨고, 나는 어차피 영등포 내 파트너니까.
응. 아, 그러니까, 가다가 다, 이거 드리라고. 어.
아니, 식사하신다고? 우리는 여기 형님의 식사 대접하고 가려고.
아, 그 알아서들 하시라고.
그래, 그렇게 이거 타고 지하철역 내려.
예. 예, 예.
그렇게. 너는 밥을 이런 밥 잘 안 먹잖아.
어, 어, 어. 자, 회장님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예. 진짜 고마워. 감사하고. 정사님 말 한마디가 중요해, 또. 진짜로. 고정관념에서 힘들어, 딴 데 가면. 이야기가 안 된다니까, 이야기가. 발로 밀어, 발로 밀어. 그걸 밀어. 한쪽. 아이고.